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co-op 미션을 하려고 그랬는데, co-op 미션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안 오셨으니까, 아직 같이 하시는 분이 안 오셨으니까요. 멀티플레이를 먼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밌는 멀티플레이 먼저 하도록 할게요. 근데 아까 보니까 내 말 소리가 너무 크더라고. 제 말이 큰가요, 많이? 음, 말씀 안 해주시는 거 보니까 큰 걸로. 아, 세팅을 하는 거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이게 되지가 않네, 제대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어떻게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따가 한번 더 만져보도록 하고, 일단은 멀티플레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드코어 이 대 이, 클래식, 블랙리스트, 추출전, 손씻기 조중, 팀 데스매치도 있는데, 그냥 가장 많이 하는 블랙리스트, 스파이 대 mercenary예요. 용병 대 스파이 모드예요. 어, 뭐 멀티플레이 치고는 재밌습니다. 그냥 총 쏘는 거랑은 많이 틀리고, 스파이는 용병의 데이터를 훔치는 게 목적이고요. 용, 용병은 스파이를 잡는 거죠. 그러니까 공수예요, 공수. 뭐 다른 거랑 비슷한데 약간은 하는 방식이 틀립니다. 공수교대는 한 번씩 하고 스파이일 때 얼마나 많이 뺏었느냐에 따라 틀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멀티플레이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어요. 아, 달달한 케이크님 어서오세요.
Hack the data terminals, but be careful. The place is crawling with hostiles.
아, 오늘 co-op을 하기로 했는데 같이, co-op 같이 하시는 분이 아니, 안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오실 때까지 멀티플레이어를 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병에 용병을, 용병의 뒤로 가서 후장을 따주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우리 걸로 만들면 돼요. 근데 이거 왠지 지고 있는 것 같네요. 아, 칠 분인데 데이터 하나 못 먹었어요. 이거 망해, 망해가는 거예요. 망해가는 거. 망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여기 보면은 갑니다. 여기서 숨어 있으면 돼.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살아남아야 됩니다. 결국은 그런 거예요. 내가 살아남는 겁니다. 아, 드론이 날라올 것 같은데 내가 방금 전에 던진 게 카메라거든요? 이쪽으로 안 오길 바라야 돼요. 어, 용병이 저기 노란색으로 보입니다. 노란, 노란색으로. 오씨. 이쪽으로 안 오기를. 올라오지 마, 이 바보야.
Stay connected just a little longer. You're halfway there.
오지 마. 온다, 온다. 저런 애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폭탄을 터뜨리면 됩니다. 예, 그렇죠. 아!
They shut our hack down, guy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약간 늦게 터뜨렸어요. 그래서, 아, 달려오기 전에 딱 변환한 다음에 터뜨려야 되는데, 약간 늦게 터져가지고, 뒤통수 맞았어요. 아, 똥구멍 뚫렸네. 아. 멀티플레이예요. 용병도 사람이고, 스파이도 사람입니다.
Terminals reading active. Hacking protocol is go.
스파이는 데이터를 훔치면 되고, 용병은 그거에서 지키면 되는데, 이게 라운드마다 돌아요. 원래 예전에 안 그랬는데, 라운드마다 돕니다, 이게.
Hack on Terminal A has started.
이게 뭐하냐? 뒤에서 우리 편 아니, 우리 편 아니었는데? 후장 따이겠네? 아무튼 이렇게 그 데이터를 먹은 사람이 그 구십구, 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다 채우면요, 그때가 이제 기회입니다. 그때 저 해커라고 써있는, 우리 편에 해커라고 써있는 사람을 우리가 보좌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쏴서 죽일 수도 있고요.
The hack's on.
와! 얘를, 얘를, 얘, 지금 얘가 가지고 있잖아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저기 우리 육십 퍼센트 됐죠. 얘를 지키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쟤한테 시선이 안 가게 막 돌려주던가 아니면 죽이던가 하면 돼요. 잡아! 아이, 병신아, 잡아야지! 아이, 바보를 어떻게 해야 될까. 아무튼
Station A, hack underway.
잡아! 아, 뭐야! 아, 이거 내가 잡은 건데 이상해요. 이게 데미지가 좀 늦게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약간 좀 늦게 들어오면은 내가 맞아 뒤져.
Data is resolving. You're almost there.
그래갖고 방금 전에 <laughs> 내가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죽은 거예요. 아싸. 이렇게 백 퍼센트가 되면 잡습니다.
There's our icebreaker. Let's get moving on the remaining two.
우리가 데이터를 하나 먹은 거예요. 총 세 개 있어요. A, B, C 사이드에 있는데,
Just a little longer. Hack nearing completion. Time to do your job. Hack all active terminals in the area.
쟤네 뭐해? 어, 뭐, 쟤네 바본가?
Station C, hack begun.
어, 쟤네 바본가 봐요. 오지 않습니다. 음, 씨, 그래서 C를 먹었어요, 우리 편이. 아! 이제 C를 지키는 거죠. 얘, 얘가 해커예요. 얘 잘 먹네. 아, 별로 재미없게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씨, 중요한 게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좀 활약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재밌죠. 왜 이걸 로딩하면 보면 뭐해. 부활 시간이 있어요, 또. 저쪽에 가서 좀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Data decryption fifty percent finished.
아이씨. 저것들이, 어, 이쪽에 한 명 온다. 이렇게 와요, 사람들이.
그럼 뒤로 가서 후장을 따줍니다.
Their firewalls are failing.
후장!
Stay connected, just a little more.
어? 아이씨.
One more to go and we can go home.
어?
Let's get it done.
우리 언제 두 개 먹었냐? 하나 더 먹어야지, 바보들아.
One more minute until time's up.
빨리 갑시다. 아, 점수가 이게 뭐야. 완전 개쪽이네, 이거.
Terminals are live. Go get the data.
망했어요.
Terminal B, hack in progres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erminal incursion failed. Get it together. thirty seconds. You've got thirty seconds. All terminals are online and ready for hacking.
아, 터트려야 되는데. 빵! 한 명 잡았죠?
Only ten seconds to go.
아하! 두 명 잡고 죽었어요. 두 명 잡고. 아, 진짜.
It's not over yet. Get ready for the next round.
하프타임이 됐죠? 그러면은 용병하고 스, 스파이 진영 이렇게 바꿔요. 그래갖고 이제는 용병이 되는 겁니다. 제가 데이터를 지켜야 돼요. 우리가 했을 때 두 개 먹고 일 퍼센트 먹었죠. 쟤네가 이거보다 많이 먹으면 우리가 지게 됩니다. 저희가 저지를 잘하면 우리가 이기게 되겠죠. 오, 이거 재밌어요, 되게. 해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재밌어요. 총질하고 다른 느낌이 줍니다. 이건 뭐 총질하고 똑같고요.
We've got spies inbound. Protect the terminals. Born to kill.
이건 뭐 총질하고 똑같습니다. 레이더에 방금 한 명 잡아, 잡혔는데,
Terminal C. Terminal C needs our support.
아, 일단 드론으로 갑시다. 드론으로 개구멍은 드-, 드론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얘들이 위에서, 여기는 용병이 못 오는 데거든요? 드론으로 가가지고 자폭을 하면 됩니다. 자폭. 어? 없네. 여기 있죠? 이딴 놈 있으면 빵!
Tango down. Hacker killed.
잡았잖아요? 이렇게 잡아서 완벽하게 죽여 넣으면은 저기가, 저게 우리 게 되는 거죠.
A dead hack and a clear terminal.
뭐가 발각되긴 했는데 무시하겠습니다.
Cover those terminals. Hackers reported in the area.
이거, 이건 총질이랑 똑같아요. 뭐야, 저기 매달려서 뭐하냐? 어, 스파이 놈들, 더러운 스파이 놈들 저쪽.
A terminal's being compromised. Stop the hacker.
아이씨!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그려. 저렴한 스파이 애들을 졸라 죽이도록 할게요. 스파이짱. 잠깐만, 잠깐만, 어디야? 스파이짱, 스파이짱. 더러운 스파이. 스파이짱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렵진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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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스파이 새끼들.
Hacker's taking the dirt nap. We shut down that hack. Good job.
어? 여기 있는데? 오, 방금 전 레이더가 보였는데.
Data terminals have been exposed.
아, 막았어요.
Enemy hostiles in our area. Terminal C is being hacked.
가자. 또 씹어, 시잡으로 갔어. 아, 씨. 저런. 얘를 지켜줄게요. 그거 아니고 벌써 다 했어? 원래? 뭐가 발각돼? 저게, 저게 crosshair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발각됨이라고 소리가 나옵니다.
The hack's been snuffed.
어, 무서워. 스파이가 무서워. 스파이는 한 방이기 때문에 우리가 달리기로 좀 더 빨리 왔다 갈 수밖에 없어요.
Hackers on the prowl. Shoot to kill.
왔다 갔다 하지 않으면 뒤, 뒤 후장 따입니다. 후장. 후장 따위가 조심해야 돼요. 어휴, 너무 많이 달렸나.
A terminal is under duress.
또 저기 갔잖아. 또 누가 날 봤어? 위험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럴 때는 이렇게 드론으로. 아! 오, 우리 편들 세 명이나 죽었어. 칼빵으로. 일단 우리가 두 개를 먹었어서 지금 오 분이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뭐시냐? <laughs> 뭐라고 해야 되냐? 그러면은 그거보다 조금 막으면 됩니다.
They're halfway there.
하여-, 하여튼 막으면 돼요.
Put it down.
뭘 말하라, 그랬, 말하라고 했는데 원래 이엠피 맞았어요. 죽을라고, 이씨. 병신이.
We're about to lose our data.
확실하게.
Good kill. Hacker down. Good work.
오, 우리 편 잘한다.
Hack stopped now.
만세. 오면 죽어. 어?
Spooks are in our house. Protect those terminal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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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 딴 데 분명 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죠.
Terminal B has hostiles on it.
B에는 B네요, B. 빵! 아이고, 불쌍해라. 야, 우리 편 왜 이렇게 다 눕냐, 바보들이. 오, 방금 전에 레이더에 뭐가 잡혔는데? 이거 위에 있는 건데? 어? 어?
Get the hostile off the computer.
내가 먼저 때렸잖아.
It's half hacked.
아, 불합리합니다.
Spook down. Repeat.
에, 이거 내가 때렸잖아요.
Disturb.
왜 이러는 거죠?
Hack neutralized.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시나요?
Well done.
고난을 주지 말란 말이야. 자동 부활.
Protect the terminals.
하여튼 저희 에미나이들을 다 죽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있어요, 밑에. 여기 너무 왔다 갔다 거리는데?
Got a hacker on Terminal B. Somebody take him out.
참나, 어, 이 대놓고, 이게 용기가 가상하네. 대놓고 이렇게. 대놓고 그냥, 씨, 막 덤비는데, 대질라고?
Bogies inbound. Protect those data terminals. Terminal A. Kill the hostile.
이렇게 못 올라가는 대로 올라가면 돼요. 그럼 이렇게 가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이놈들을 빵! 에이 바보야. 바보 같아. 왜 지금 와갖고 대질라고? 아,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드론을 날려보도록 하죠.
There's a minute left. We got this. Hostile halfway through hack. Bring him down.
뭐야? 어! 야! 너무한다.
thirty ticks to go.
괜찮아요. 하나 먹혀도 우리가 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십사 초 남았습니다. 아, 우리가 이기는 게 분명합니다, 이건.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건 뭐 다른 말 할 필요도 없어요.
We got ten seconds, boys. That hacker's almost through. Kill him. Engage for a few more ticks. Do or die.
승리!
Mission accomplished. Well executed. Big win, boys.
이렇게 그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하자, 나중에 이거. 아, 제 목소리 아직 잘 들리시죠? 들리시나요? 한 번만 말씀 좀 해주세요. 들리나 안 들리나?
아, 오, 오, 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따가 그 뭐야 오면 그 같이 하시는 분이 오면 바로 co-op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Thanks for the game. Bye.
아직은 아니고 한 아홉 시쯤에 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분하고 같이 할 때 얘기, 그 뭐야, 그분 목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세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할 때는 저 혼자 말하는 걸로. 뭐 어쩔 수 없지. 하여튼 이렇게 돼요. 이 멀티가 이렇게 됩니다. 되게 재밌어요. 이게 좀 총싸움처럼 긴박한 건 아니지만 재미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co-op 하시는 분이 오시는 것 같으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협력 플레이라고 하죠. Cooperation이라고도 합니다. Co-op이라고 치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 작은 던파의 힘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보리님 소리는 나중에 나가게 하도록 할게요. 아니 이거 세팅을 해, 해야겠어. 너무 이상해. 네, 안 나갑니다. 아예 빼놨어요. 그러니까 제 목소리만 들릴 겁니다. 같이 하는 분 소리도 듣고 싶은데 지금 세팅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그렇고요. 일단 오늘 co-op을 할게요. 초대할게요. 그러면 협동 플레이 로비를 만들고요.
오, 야, 야, 뭐 하는겨? 잘못 눌렀다. 협동 플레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op으로 바꾸고, 방송 키셨어요? Co-op, 멀티 co-op, 허접 방송, 방송 적용. 오케이. 지금 확실하게 했어요. 미션. 지금 내 방으로는 바로는 들어오는 방법이 없죠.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무슨 미션까지 했더라? 브릭스였죠, 어제? 미순, 미션이 미수 없어 잔디였어요. 이거 거의 한 시간 동안 했습니다, 어제. 그쵸? 잠시만요. 어? 버그 아, 그래요? 버그가 있다. 잠시 삼십 분 정도 했네. 그러면 녹화하던 거 끊고 잠시만요.